안녕하세요. 붕붕이네 밥상입니다. 오늘은 밥 반찬으로 좋은 북어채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준비는 간단합니다. 북어채 이백 그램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팁은 이 북어채에 이 이백 그램 북어채에 그냥 무치면 이게 빡빡해서 먹을 때 딱딱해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분무기로 깨끗한 물을 이렇게 한번 뿌려서 촉촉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사실은 그냥 무치지 마시고 넉넉하게 촉촉하게 뿌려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북어채를 촉촉하게 만들어 두시고 먼저 양념을 만들어서 무쳐야 하니까 양념 배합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고추장 다섯 스푼, 고추장 다섯 스푼에 매실액 네 스푼, 맛술 한 스푼, 꿀입니다. 꿀 두 스푼. 이 북어채에 꿀이 들어가야지 북어채가 아주 맛있게 나와요. 약간의 생강가루, 참기름 한 스푼, 참기름 크게 한 스푼 넣습니다. 깨소금 두 스푼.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양념을 먼저 그 배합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 여섯 가지 배합이 골고루 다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배합이 이렇게 골고루 다 섞이면은 자, 북어채를 먼저 넣고 채를 조물조물조물조물 맛있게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치면서도 한 번 더 분무기로 물로 품어서 한 번 더 적셔주세요. 네, 아주 보들보들한 게 맛있게 됩니다.
간을 한번 볼까요? 음, 맛있어. 음, 딱딱하지도 않고 보들보들해요. 이렇게 맛있는 밥 반찬 뚝딱 북어채 완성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북어채 무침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